TRN 쇠4 유닛 다이내믹 드라이버, 평면 하이브리드 헤드폰, 트리플 다이내믹 플러스 평면 어쿠스틱 아키텍처 헤드폰, 72,093원, 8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비에 있어요. TRN 쇠4 유닛 다이내믹 드라이버, 평면 하이브리드 헤드폰, 트리플 다이내믹 플러스 평면 어쿠스틱 아키텍처 헤드폰, 72,093원, 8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비에 있어요. TRN 쇠4 유닛 다이내믹 드라이버, 평면 하이브리드 헤드폰 트리플 다이내믹 플러스 평면 어쿠스틱 아키텍처 헤드폰 72,093원 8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TRN쇠 4유닛 다이내믹 드라이버 평면 하이브리드 헤드폰 트리플 다이내믹 플러스 평면 어쿠스틱 아키텍처 헤드폰 72,093원 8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TRN쇠 4유닛 다이내믹 드라이버 평면 하이브리드 헤드폰 트리플 다이내믹 플러스 평면 어쿠스틱 아키텍처 헤드폰 72,093원 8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